자, 여러분들 천삼십일 번 문제 보세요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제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선분을 자, 두 부분으로 나누어 각각의 길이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만들었더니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오십팔이었다. 그죠? 이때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어요. 음, 해봅시다, 여러분들. 자, 큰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뭐라 그럴까요? 그죠? X라고 할까요? X? X? 좋아요. 따라서 요 X. 요 X, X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라고 놓으면 됩니까? 그쵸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이니까 십 마이너스 X가 되겠지? 맞습니까? 좋아요. 따라서 이제 넓이의 합이 오십팔이니까 자, 요 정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? 그지? X 곱하기 X니까 X의 제곱 플러스, 자, 요 정사각형 넓이는, 그지? 십 마이너스 X를 십 마이너스 X의 제곱이죠. 십 마이너스 X, 십 마이너스 X 곱하면 되니까, 그죠? 그게 얼마다? 오십팔이다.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네요. 됐죠? 따라서 자, 이거, 이거 전개하면, 이거 전개하면 백 마이너스 얼마? 이십 엑스, 그죠? 플러스 x제곱은 얼마? 오십팔 이렇게. 됐죠? 그래서 x제곱, x제곱, 이 엑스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 엑스, 그 다음에 오십팔을 좌변으로 이항하면, 그지? 마이너스 오십팔이니까 백하고 더하면 마이, 플러스 사십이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. 됐죠, 여러분들? 좋아요. 그래서 이건 인수분해가, 아, 이로 다 나눌 수 있구나. 그죠? 이로 나눠버립시다. 이로 나눠버려서 인수분해 합시다. 그죠? 이로 나눠버리면 얼마야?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일은 영 이렇게 되겠네. 그죠? 그럼 삼, 칠에 이십일, 그죠? 마이너스 마이너스. 그지? 그래서 곱하면 플러스 이십일 더하면 마이너스 십 나오잖아. 됐죠? 따라서 x는 뭐야? 이거 부호 반대 삼 플러스 또는 x는 이거 부호 반대 칠. 그지? 근데 삼이야 칠이야. 그죠? 요 길이가 더 길어야 되죠? 이게 더 큰 정사각형이니까. 그죠? 그래서 정답 x는 얼마다? 칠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됐죠, 여러분들? 좋아요.